변호사 사무장 윤솔 제오화 위험한 사랑. 라면 냄새로 가득한 아침, 서울구치소에서 한 통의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그녀를 죽이지 않았습니다. 편지의 주인공은 징역 십이 년형을 받은 정태윤. 그는 말했습니다. 우린 다퉜을 뿐입니다. 그녀는 욕실로 들어갔고 문이 닫히는 소리, 그리고 쿵. 그게 마지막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했죠. 윤솔의 빨간 크레파스는 언제나 거짓을 비추지만 이번엔 아무런 표시가 없었습니다. 이 편지엔 거짓이 없어. 진실일까? 혹은 더 깊은 함정일까? 성준 변호사와 윤솔, 그리고 태백. 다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일 심 판결문, 부검 기록, 진술조서. 모두 다시 검토해보죠. 법은 증거로 판단하고 사람은 진심으로 느낀다. 그리고 이번 사건은 그 두 세계가 충돌하는 위험한 사랑. 변호사 사무장 윤솔 제오화. 위험한 사랑. 네이버 웹소설에서 지금 만나보세요.